전일 이십육 일 뉴욕 증시에서 주요 삼 대 지수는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 동반 상승세로 출발했으나 장중 트럼프 행정부의 관세 정책 불확실성이 불거지면서 전통적 우량주는 약세 전환했고 사거래일 동안 하락세를 지속했던 에스앤피 오백 지수와 나스닥 지수는 상승폭은 크지 않았지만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었던 점과 트럼프 감세 정책의 시장은 반기는 분위기였지만 관세 불확실성이 찬물을 끼얹은 셈입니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시간봉 차트입니다. 어제 복귀 자료를 업로드하면서 글 마지막 전략과 계획 정리 부분에서 삼백사십 도 내외의 우상향 추세선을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저는 피사 매수 진입을 위해 추세선을 활용했습니다. 아쉽게도 피사 매도 진입은 포기했고요. 피곤피곤 마이너스 마이너스 해외 선물 나스닥 지수 삼 분봉 차트입니다. 노란선이 시간봉의 추세선과 마주하는 가격대입니다. 정석 티비 매수 신호가 노란선 위에서 나왔었는데요. 뉴욕 증시 개장 직전이었기에 저는 노란선까지 하락할 가능성을 염두하고 대기하고 있었고 역시나 나스닥 지수 전매 특허인 흔들기가 뉴욕 증시 개장과 동시에 나왔더랬죠. 티비 매수 진입을 위해 첫 번째 파동을 묶어주기도 했습니다. 근데 더 큰 수익 구간을 주었던 피사 매도 진입은 한 번 더 기다려야지 했다가 놓쳤는데요. 이날은 그냥 냅뒀어요. 꼬리갱신 사용하시는 분들은 큰 수익이 가능하셨겠습니다. 시간봉 세 번째 반등 파동이라 종전대로라면 공격적으로 진입을 했을 텐데 쉬고 싶어서 포기했어요. 차트맨 우측의 육시경 난리브루스는 아마도 엔비디아 실적 발표의 영향인 것 같네요. 오늘의 이벤트 일정입니다. 어제 트럼프 일기 감세법 티씨제이에이의 효력을 연장, 확대하는 내용을 담은 예산 결의안이 가결되었습니다. 트럼프 감세는 개인소득세와 기업법인세에 모두 해당되기 때문에 소비와 투자 여력에 긍정적인 효과를 주게 될 테지요. 오늘 예정된 경제지표 데이터가 긍정적이라면 미국의 경제 상황에 대한 우려감이 반전의 분위기가 될 수도 반대가 될 수도 있을 테고요. 어제 장마감 후 발표된 엔비디아의 실적과 가이던스에 대한 시장의 해석이 어떠한지는 오늘 뉴욕장에서 그 분위기를 가늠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차세대 인공지능 에이아이 반도체 블랙웰의 높은 수요로 예상을 훨씬 웃도는 매출을 보였는데요. 과연 시장은 딥시크와 에이아이 회의론 등의 여러 잡음을 해결할 만큼이라고 생각할런지 궁금합니다. 이십일 시를 향하는 현재 시각 나스닥 지수 실시간 시간봉 차트입니다. 흰 선은 어제 매수 진입을 위해 만들었던 선이고 검정선은 평행이동을 한 것인데 의미 있는 저점과 맞닿도록 평행이동을 했습니다. 추세선의 활용 가치가 있는지를 플래티넘 사 단계 기법에 진입 가능한 영역을 가늠하면서 확인을 해봐야 할 것 같아요. 추세는 과연 어디를 향하게 될지 궁금하지 않나요? 예측이 아닌 대응을 하는 성공적인 트레이딩이 되시길 응원합니다.